우리 송정건설 임대사업자가 임차인 대표회의와 협의도 없이 임대료 인상, 보증금 인상을 일방적으로 세대에 통보했던 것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은 화가 나 있는 상태고.
이 기간에 계약을 하지 않으면 연체료 십이 퍼센트를 물게 되오니 억울한 뭐 그렇게 하면서 그런 일 겪지, 그런 일 겪지 않도록.
그리고 저희가 뭐 일방적으로 올렸다고 하는데 그 전부터 저기 임대 저기 뭐야 입주민 대표분들이랑 계속 협의를 했었던 거고, 저희는 그 임대주택 보호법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이제 물가 상승률 이런 거 인근 지역 인근 지역 여기 전세가 뭐 이런 거 다 고려해가지고 요율 정한 거예요.
예.
계약한 날짜가 팔월 오일부터 팔월 십오일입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은 올 칠월 십오일부터 지금 이십사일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한 달, 한 달을 지금 앞당겨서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 임의대로.
지금.
우체국 우표 직인이 찍힌 게 아니라 경비들을 시켜가지고 오후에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십사 일부터 계약을 한다고 하면 단 며칠 만에, 그것도 금요일 날인데 금요일 날 오후에 받아서 은행에서 돈을 어떻게 찾으면 어디에서 빌릴까요?
신가요? 네.
내용 증명으로 보내 보내도 되죠. 근데 선생님 생각해보세요.
네.
선, 내용 증명은 기본이 세부 세부를 만들어야 돼. 아시죠?
네, 그쵸. 네.
그걸 칠백칠십 세대예요.
음,
하시겠습니까? 그거?
지금 저기 송정건설 측에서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를 집회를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전후방 백 미터를 접근을 못하도록 해서 집회 신고를 해놨어요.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 여기서 지금 백 미터면 저기도 지금 백 미터가 채 안 돼요. 근데 저희 저 가지고 뭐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주시하고 계속 노려보고 그러다가 전화해서 경찰 불러가지고 괜히 신고하고 입주민들 이거 업무방해했다.
시위를 막다니 지금 막은 적 없습니다.
음,
시위를 막, 막은 적 없고, 저희는 이제 여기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처음에 갱신계약을 시작을 했을 때 지금 여기 이 층 여기서 하고 있는데 요 뒷문에서 여기서 다 지키고 누가 들어가나 다 지키고 서 있는 겁니다.
예. 네. 예.
주민 백 퍼센트 전부가 다 갱신계약을 안 하겠다고 그러는 게 아니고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이분들이 이렇게 지키고 서 있고 하니까 못 들어오신, 지금도 그래요.
아.
저기서 보고 계시니까 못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진짜 지금 이 인상률이 저희는 작년에도 인상을 했고 매년 인상을 하고 있는데 이 인상률이 타당하냐는 거죠.
어?
아,
경찰 또 불렀습니다.
잘 됐어. 시도 때도 없이 와요, 맨날.
또 뭐 신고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경찰을 시도 때도 없이 불러서 저희들한테 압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어? 어, 힘없는 입주민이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알리고 하는 것밖에 없어요. 진짜 좀 도와주세요. 참나 경찰.
또 불렀네, 또. 또 불렀어. 몇 번째요? 어제도 불렀더니 또 불렀다.
아니 근데 오늘 뭐 때문에 거예요?
어저께는 그저께는 여기다가 막 이제 포크레인도 갖다 놓고 막 그러고 해가지고 경찰도 오고 그랬어요.
포크레인을 갖다 놨다고요? 어, 포크레인을 어떻게 놨어요?
예, 입주민이 포크레인, 포크레인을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이 아파트를 어찌됐건 끌고 가는 건 입주민인데도 불구하고 입주민들 편에선 단 하나 해주지도 않고 오로지 자기들이 돈을 걷기 위한.